안녕하세요. 원주 신규 아파트 분양 상담 및 계약 전문 그리고 다양한 중개를 하는 푸른숲 부동산입니다. 푸른숲 부동산은 네이버 부동산은 물론 유튜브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매물을 소개하고 있으며 단순 중개를 넘어 자산가치를 높이는 부동산 플래너로 고객님과 좋은 인연이 되길 바랍니다. 또한 임차인분들께도 신뢰 있는 중개 약속드립니다.
든든한 중개 및 자산 플래너 푸른숲 부동산입니다. 원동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과 혁신도시 방옥동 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양 상담 및 계약은 푸른숲 부동산에서 드리는 특별 혜택 받고 계약하세요.
오늘은 평창군 진부역 인근 토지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이 매물을 처음 접하고 나니 귀향 귀촌은 물론이고 세컨하우스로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부역에서 차량으로 약 사 분, 도보 십칠 분 거리, 또 케이티엑스를 타고 언제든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것도 이 토지의 큰 장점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전원주택단지로 개발된 곳으로 기본적인 진입로와 인프라 공사가 어느 정도 완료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은 물론 세컨하우스나 체류형 쉼터로도 활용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무엇보다 동산 조망이 정말 아름답고 강원도 명소들을 차량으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내로 대부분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여름에는 바닷가, 겨울에는 스키장, 가을에는 오대산 월정사, 골프장까지 사계절을 모두 즐기실 수 있는 입지 경쟁력이 돋보이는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최초 분양가 및 인근 최근 거래 사례를 감안하면 합리적인 수준의 가격이라고 판단됩니다. 이 매물 어떠신가요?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충분히 검토하신 뒤 좋은 결정 내리시길 바랍니다. 푸른숲 부동산이 정확하고 성실하게 상담과 중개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활용 목적에 따라 토지 개발 관련 기본 상담은 물론 가설계나 방향 제안까지 함께 도와드릴 수 있다는 것 참고해 주세요.
사무실 이전으로 잠시 소개를 못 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좋은 매물들 꾸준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가볍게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